수진의 반 학생을 대상으로 교내 체육대회에서 농구, 축구, 농구, 배구에 참여한 학생 수를 조사했더니, 자, 축구에 참여한 학생을 A집합이라고 할 거예요. 괜찮아요? 자, 그럼 NA가 얼마라고 했습니까? 22. NB가 얼마라고 했어요? 13. 그 다음에 NC가 배구예요. NC가 16명 이렇게 되겠네. 자, 축구 또는 농구 경기에 참여한 학생을 뭐라고 할 거예요? N, A, 합 B 이렇게 할 거예요. 괜찮습니까? 얘가 30명. 괜찮아요? 자, 그 다음에 N 농구 또는 배구 B 합 C. 자, 얘가 25명. 자, 축구 또는, 자, 그럼 C 합 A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축구 또는 배구에 참여한 학생이 31명일 때 축구 경기에만 참여한 학생 수를 구하라. 이제 이걸로 벤다이어그램 채우는 거야. 이렇게. 자, 일단 A, B, C. 자, 이렇게 표현하세요. 괜찮습니까? 자, 모르는 부분, 요 부분 안 알려줬잖아요. A라고 해요. 이렇게 A라고. 자, 그러면 NA 합 B가 얼마지? NA 더하기 NB 얼마입니까? 35 맞아요? 35에서 30 빼면. 그럼 여기가 5명이어야 돼. 여기가. NA 교비가. 근데 여기 A를 모르지? 여기. 셋 다 참여하는 학생 맞지? 여기를 5-A 이렇게 잡을게요. 괜찮습니까? 이렇게? 네, 이렇게 잡았어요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. 자, <clears throat> 비교 C 얼마입니까? B 합 C, 미안해요. B 합 C 얼마예요? 자, 그럼 이거 더하기 이거 얼마입니까? 29 맞습니까? 29에서 25 빼면 4. 그럼 여기가 4-A 이렇게 될 거예요. 괜찮아요? 자, 그 다음에 C 합 A 얼마입니까? 38. 38에서 31 빼면 7. 여기가 7-A 이렇게 될 거라고. 괜찮니? 네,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제 잘 봐. 축구 경기에만 참여한 학생 여기를 X라고 할 거예요. 자, 여기 Y, 여기 Z라고 할 겁니다. 괜찮아? 자, 이제 식 세워. 자, 식 세우세요. 잘 봐. 뭘로 식 세울까? 합으로 식 세울까? 자, 요걸로 세워도 되겠다. 자, 이게 22명이라 그랬지, 맞죠? 그럼 x 더하기 5-a 더하기 7-a 괜찮습니까? 더하기 a 괜찮아요? 이게 22명이잖아. 괜찮아? 자, 그럼 얘 어떻게 돼? X 자, 이렇게 없어져. 맞지? X 마이너스 A 플러스 12가 22명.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괜찮아? 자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A가 그럼 어떻게 돼요? 얘 넘기면 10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네, 이런 식으로. 자, 근데 축구 경기에만 참여한 학생들이라고 했죠. 맞죠? 자, 여기는 공집합이죠. 맞죠? 자, 그래서 전체가 몇 명이야? 이것도 이용해야 돼요. 이해됐어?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식 하나 세우고 또, 자, 이거 복잡하다, 이 문제 좀. 자, B는 Y, 괜찮아? 더하기 5-A 더하기 4-A 더하기 A, 이렇게 되지, 맞지? 이게 B잖아. 그게 13명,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괜찮아요? 자, 그럼 얘는 Y. 왜 이래? Y. 이렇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A 플러스 9 넘기면 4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괜찮아? 자, 또 그 다음에 C로 식 세워야 돼요. Z 더하기 7 마이너스 A 더하기 4 마이너스 A 더하기 A 이렇게 되겠죠, 맞지? 그게 16 맞습니까? 네, 16이다. 자, 얘도 이렇게 없어지고 Z 마이너스 A가 그러면 11 넘어가면 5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이렇게 구했다. 자, x-a가 10, y-a가 4, z-a가 5 이렇게 구했습니다. 자, 아직 하나 남았어요. 전체 다 더해. 여기는 원수 한 개도 없으니까. 자, x 더하기 y 더하기 z 괜찮습니까? 자, 이거 더하기 그 다음에 5-a 더하기 7-a 더하기 4-a 괜찮아요? 네, 더하기 a. 자, 이게 38이다 라는 식 구할 수 있겠지. 이해됐어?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계산하면 a, a 이렇게 없어지겠지, 맞죠? 자, 그 다음에 계산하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이렇게 할 거다. 그 다음에 이거를 한 문자처럼 볼 거야, 얘를. 알겠어요? 좀 이따. 자, 그럼 더하면 a가 얼마야? 마이너스 2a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그 다음에 5, 7, 4 더하면 얼마입니까? 16 넘기면 16 넘기면 38로 22 이렇게 되겠죠. 맞죠? 끝났어요. 자, 그 다음에 얘네들을 아래 위로 다 더하세요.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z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? 좌변끼리 더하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지. 맞지? 그게 얼마가 되는 거야? 10 더하기 4 더하기 5니까 얼마입니까? 19 이렇게 되겠네요. 됐어요? 자, 얘를 한 문자, a를 한 문자처럼 생각해서 연방 풀면 a가 구해지겠어, 안 구해지겠어? 구해지겠지, 맞지? 자, a 구하면 끝납니다. 자, a 구하면 여기가 숫자로 나오게 되고 여기도 숫자, 여기도 숫자 나오게 되네, 맞지? 그럼 x도 구할 수 있게. 아니면 요걸로 바로 가. A가 숫자로 나오면 x 바로 나옵니다. X가 정답이에요. 이해됐어요? 네, 쉽지 않은 문제죠. 그죠? 요런 거 잘해야 돼요.